2026년도 1월달 닭띠분들.
닭띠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병오년에는 좋은 일만 생기십시오. 아프지 마시고. 닭띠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우울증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. 명랑한 것 같지만 굉장히 마음이 소심하거든. 소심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. 그리고 닭띠분들이 굉장히 사주 문전이 높다 봐. 높아. 높아 다 사주 문전이. 그러니까 자기 사주 문전이 높으신 분들은 진짜 앞만 보고 달려요. 진짜야, 진짜로 앞만 보고 달려. 누구 생각할 시간도 없을 만큼 늘 삶이 오르락 내리락 마음 편하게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을 거야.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내가 그 성과를 못 이뤘을 때는 얼마나 속에서 천불나겠어. 만불나겠어. 그쵸? 그 단어가 정말 무서울 만큼 세상을 소리 없이 싸우며 살았다 한 분이 닭띠야. 세상을 어떻게 싸워서 닭띠가 어떻게 이겨? 본인들이 어떻게 이겨? 세상이 나를 치고 있는데. 그쵸? 근데